네. 소리 들리시죠? 네. 장도연 씨, 이 기사 보고서 제가 정말 배꼽을 잡고 웃었습니다. 네. 그래서 이제 장도연 씨가 사진 나 혼자 산다에서 이제 손담비 씨도 운전 잘 못하는데 <laughs> 상당히 못하더라고요. 그런데 주차를 하는데 주차를 못해가지고 굉장히 애먹었다고 해요. 그런데 이제 빼는 것도 문제고 후진을 해 차를 뺀 장도연의 모습에 이은형은 후진하며 고속도로를 타라, 차 팔아라, 이야기를 했다고 하는데 이게 왜 그러냐면 주차를 하실 때 <laughs> 여러분 잘 아시죠? 제가 10종 면허 통합 면허 소지자인 거. 주차를 하실 때 후진으로 하셔야 돼요. 예, 그래, 후진으로 하셔야만이 주차가 용이하고 나가실 때도 상당히, 예, 왜 <laughs> 주차를 못해서 울었던 거예요. 예, 주차를 못해서 이렇게 <laughs> 정말 주차하셨던 주차 때문에 굉장히 힘들었었던 분들 중에 많이 이런 경우들이 있고 초보 운전을 하신 분들 중도 있으셨을 것 같은데, 장도연 씨 제가 만나면 꼭 주차에 대해서 노하우를 알려드릴 텐데, 여러분들도 주차를 힘들더라도 <laughs> 그죠, 정말 리얼하죠. 힘들더라도 후진으로 해서 주차를 하셔라. 네, 김준호님 감사합니다. 네, 이런 거 받으니까 기분이 상당히 좋네요. 그래서 이제 후진으로 하시면 나올 때도 편하시고, 나올 때도 전진해서 나오실 수가 있기 때문에 상당히 이 후진으로 하시는 게 좋아요.